여기는 일본인데 왜 한국 글자가? 오키나와 건설 현장에서 울려 퍼진 일본인 작업자의 당황스러운 외침. 지하 깊숙이 숨겨진 돌문에 새겨진 고려 현종왕 11년이라는 글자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영국 교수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발견한 것이 단순한 유물이 아니라 일본 정부가 146년간 은밀히 감춰온 치명적 비밀이라는 것을. 왜 주일미군 기지가 있는 오키나와를 군사기밀구역으로 봉쇄했을까요? 800년 전 고려가 일본을 지배했다는 증거. 충격적 진실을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리처드 콜린스예요. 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어요. 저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요. 차를 마시고 토스트를 먹은 다음 대학교 제 연구실까지 걸어서 가요. 저는 학생들에게 아시아의 옛 역사에 대해 가르쳐요. 중국이나 일본 이야기를 자주 하죠. 그런데 한국 이야기를 할 때는 항상 똑같이 말했어요. 한국은 그냥 중국과 일본 사이에 있는 작은 나라예요. 별로 중요한 나라는 아니에요. 저는 평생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제가 완전히 틀렸던 거예요. 모든 일은 어느 화요일 아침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됐어요. 저는 책상에 앉아 오래된 책들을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전화벨이 크게 울렸어요. 전화를 건 사람은 일본에서 온 남자였어요. 콜린스 교수님, 저희가 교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겁먹은 것처럼 떨렸어요. 옛성 밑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바로 오키나와로 와주실 수 있나요? 오키나와는 일본의 작은 섬이에요. 저는 그냥 오래된 항아리나 동전 같은 걸 발견했겠거니 생각했어요. 그런 일은 흔히 있거든요. 저는 새로운 곳에 가서 옛 유물을 보는 걸 좋아해서 바로 간다고 했어요. 이틀 뒤 저는 일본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었고 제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했어요. 저는 늘 새로운 곳에 가서 옛것을 보는 일이 신나거든요. 오키나와에 도착하자 공항에서 어떤 남자가 저를 맞이했어요. 그의 이름은 다나카 씨였고 건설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슈리성이라고 불리는 오래된 성으로 갔어요. 성을 복원하던 중에 땅속에서 뭔가 발견한 거였어요. 새 파이프를 묻으려고 땅을 파고 있었는데 딱딱한 걸 쳤습니다. 그런데 돌은 아니었어요. 다나카 씨가 설명했어요. 공사장에는 많은 노동자들이 모여 있었고 모두 걱정스러운 얼굴로 땅을 보고 있었어요. 큰 구멍이 뚫려 있었는데 그 안으로 돌계단이 어둠 속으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저는 안전모를 쓰고 계단을 내려갔어요. 다나카 씨가 손전등을 건네줬어요. 공기에서는 오래되고 먼지 낀 냄새가 났고 제 심장은 점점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다른 발굴 현장과는 다른 느낌이었어요.
계단 아래에 도착했을 때 저는 숨이 막히는 듯 멈춰 섰어요. 엄청나게 큰 돌문이 있었어요. 제 키보다 훨씬 크고 넓은 회색 돌이었는데 그 표면에는 이상한 글자가 새겨져 있었어요. 그냥 글자가 아니라 깊게 새겨진 한자가 보였어요. 저는 손전등을 가까이 비추며 글자를 읽었어요. 손이 떨렸고 저는 아주 천천히 소리내어 읽었어요. 고려 현종왕 11년. 고려는 옛 한국의 이름이었어요. 그런데 이 문은 분명 한국을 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럴 리가 없었죠. 여긴 일본이었으니까요. 저는 계속 읽어 내려갔어요. 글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여기에 고려의 보물을 묻노라. 후손들이 이곳을 발견하면 진실을 알게 되리라. 제 입이 바싹 말라왔어요. 이게 사실일 리가 없었어요. 일본 땅에서 고려의 보물이 발견되다니요? 오키나와에서 한국어 글자가 새겨진 문을 만나다니요? 다나카 씨는 제 뒤에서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어요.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한동안 대답하지 못했어요. 충격이 너무 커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다른 노동자들이 더 많은 조명을 가지고 내려왔어요. 우리는 모두 그 돌문 앞에 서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마침내 제가 입을 열었어요. 이 문은 아주 오래된 겁니다. 아마 800년 전쯤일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 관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다나카 씨의 얼굴은 더 하얗게 질렸어요. 한국이라고요? 하지만 여기는 일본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제 머릿속은 완전히 혼란스러웠어요. 평생 저는 학생들에게 한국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가르쳤어요. 한국은 항상 다른 나라에 지배당했다고 믿었어요. 스스로 남을 지배한 적은 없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 돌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문을 열어보기로 했어요. 돌문은 너무 무거워서 6명이 밀어야 겨우 움직였어요. 돌이 갈리는 소리가 크게 울리며 문이 열렸어요. 문 뒤에는 작은 방이 있었어요. 안은 차갑고 고요했어요. 손전등 불빛을 이리저리 비췄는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돌 선반 위에는 수십 개의 도자기 항아리가 줄지어 있었어요. 그리고 방 한가운데에는 황금빛 상자가 있었어요. 희미한 불빛에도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황금 상자 앞으로 다가갔어요. 손은 여전히 떨렸어요. 뚜껑을 천천히 열었을 때 안에는 황금 인장이 들어있었어요. 둥글고 무거운 인장이었는데 바닥에는 한자가 새겨져 있었어요. 저는 그것을 뒤집어 읽었어요.
고려국 제10주, 류큐주, 관인. 저는 손에서 인장을 떨어뜨렸어요. 그것이 돌바닥에 떨어지며 쨍 울렸어요. 류큐는 오키나와의 옛 이름이었어요. 이 인장은 오키나와가 고려의 제10주라는 걸 말하고 있었어요. 제 눈앞이 빙글 돌았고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쌌어요. 그동안 제가 알던 모든 역사가 틀린 거였어요. 한국은 약소국이 아니었어요. 다른 나라를 지배하기도 했던 거예요. 심지어 일본의 이 섬까지요. 저는 황금인장을 다시 집어들었어요. 손 안에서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이건 현실이었고 한국이 오키나와를 지배했다는 증거였어요. 다나카 씨는 다른 항아리를 열었는데 그 안에는 오래된 문서들이 들어있었어요. 이름이 적힌 명부, 세금 기록, 공식 문서였어요. 모두 류큐에서 고려 정부가 운영한 기록이었어요. 콜린스 교수님, 다나카 씨가 낮게 말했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그와 황금인장, 그리고 방 안 가득한 증거들을 번갈아 보며 생각했어요. 제 인생이 이제 절대 예전과 같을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이건 단순한 보물이 아니었어요. 역사를 송두리째 바꿔버릴 증거였어요. 누군가는 분노할 거고 나라 사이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진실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교수예요. 제 일이란 진실을 찾고 그 진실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무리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이라 해도요. 저는 황금 인장을 조심스럽게 다시 상자에 넣었어요. 모두 기록합시다. 제가 말했어요. 사진을 찍고 발견한 걸 전부 적어둡시다. 그리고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 권력자들이 우리를 막으려 한다는 걸. 이 발견이 제 목숨까지 위협하게 될 거라는 걸. 그리고 이게 단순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도 몰랐어요. 훨씬 더 큰 이야기로 이어질 거라는 걸요. 제 가족과 관련된 비밀까지 밝혀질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제가 아는 건 단 하나였어요. 그 지하의 작은 방, 황금 인장 하나로 모든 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듣고 싶어 하지 않았던 역사의 이야기로요. 모험은 이제 막 시작된 거였어요. 황금 인장을 발견한 지 사흘 뒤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발굴 현장에 찾아왔어요. 그들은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고 웃지도 않았어요. 우리에게 즉시 발굴을 중단하라고 말했어요. 이 지역은 지금부터 폐쇄됩니다. 앞으로 누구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그렇게 말했어요. 그들은 현장 전체에 노란색 테이프를 두르고 트럭을 불러 땅속 방을 흙으로 덮어버렸어요.
단 2시간 만에 마치 우리가 아무것도 발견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어요. 저는 너무 화가 났지만 그들을 막을 방법이 없었어요. 다나카 씨는 겁에 질린 얼굴로 저와 말도 하지 않으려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카메라로 사진을 많이 찍어놨고 발견한 모든 걸 기록해둔 상태였어요. 검은 양복의 사람들은 그 사실을 몰랐어요. 그날 밤 저는 호텔방에서 혼자 앉아 있었어요. 마음은 복잡했고 화가 나 있었죠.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 한국에서 한 여자가 전화를 건 거였어요. 여보세요, 콜린스 교수님. 저는 이수현이라고 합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역사학을 가르치고 있어요. 오키나와에서 발견하신 것에 대해 들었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그녀가 그 사실을 알 수 있었을까요? 아직 뉴스에도 신문에도 나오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제가 교수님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갖고 있어요. 서울로 와주실 수 있나요? 그녀가 이어서 말했어요. 저는 한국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늘 중국이나 일본에만 관심이 있었죠. 하지만 이번만큼은 꼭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틀 뒤 저는 또 다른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이번에는 한국의 수도 서울로 가는 길이었어요. 비행기가 착륙할 때 창밖을 보니 커다란 도시가 보였어요. 이상하게도 처음 오는 곳인데도 집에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이 교수님이 공항에서 저를 맞이해 주셨어요. 그녀는 저보다 키가 작았고 안경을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말투는 강하고 자신감이 넘쳤어요. 두려움이라는 게 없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우리는 대학 도서관으로 갔어요. 그곳은 수천 권의 옛 책으로 가득한 거대한 건물이었어요. 이 교수님은 저를 특별 자료실로 데려갔어요. 그곳에는 가장 중요한 역사 문서들이 보관되어 있었어요. 이걸 보세요. 그녀가 아주 오래된 책을 펼치며 말했어요. 세종실록에 있는 기록인데요. 류큐 섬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그녀가 보여주는 페이지를 들여다봤어요. 옛 한국어는 읽기가 쉽지 않았지만 몇몇 단어들은 알아볼 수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세종대왕께서 류큐의 학자들을 보내서 한국 문자를 가르쳤다고 나와 있어요. 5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한국어를 읽고 쓸 수 있게 됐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제 입이 절로 벌어졌어요. 오키나와가 수백 년 전 한국의 영향 아래 있었다는 또 다른 증거였어요. 이 교수님은 더 많은 책을 보여줬어요. 류큐에 파견된 한국 관료들의 기록, 류큐 학생들이 한국에 와서 공부한 명단, 심지어 섬에서 세금을 거둔 한국 관리들의 기록까지 있었어요. 교수님의 발견은 저희에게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그녀가 말했어요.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아무도 우리 말을 들어주지 않았을 뿐이죠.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그동안 저는 학생들에게 한국이 역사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가르쳐왔는데 지금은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눈앞에 증거가 쌓여 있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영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올랐어요. 하지만 서울에서 본 것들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다락방에 있는 할머니의 옛방으로 곧장 올라갔어요. 할머니는 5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방 안은 먼지 쌓인 상자들과 낡은 가구들로 가득했어요. 저는 제대로 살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구석에서 저는 지금까지 본 적도 없는 나무 상자를 발견했어요. 자물쇠가 걸려 있었지만 이미 낡고 녹슬어 있었어요. 저는 드라이버로 그것을 열어버렸어요. 상자 안에는 제 손을 떨리게 하는 물건이 있었어요. 연한 초록빛 비취로 만든 네모난 패였는데 한쪽 면에는 한국 글자가 새겨져 있었고 다른 한쪽에는 류큐주 군사사령관 강윤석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 아래에는 두꺼운 책이 있었어요. 종이는 누렇게 바래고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했어요. 계보처럼 보였는데 거기 적힌 이름은 전부 한국 이름이었어요. 저는 첫 장을 천천히 읽기 시작했어요. 고려 고종 18년에 강윤석 장군이 3,000명을 이끌고 몽골의 침입을 피해 바다를 건너 류큐에 정착했다. 그곳에 새로운 고려를 세웠다. 저는 그대로 바닥에 털썩 앉아버렸어요. 이 책은 제 가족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제 할머니의 성이 원래 강씨였거든요. 계속 읽어내려가니 강 장군과 그 무리들이 류큐에 도시를 세우고 학교와 관청을 만들며 수백 년 동안 한국인으로 살아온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요. 책의 마지막 부분에는 영어로 된 글이 있었어요. 할머니의 필체였어요. 우리는 바다 건너에 있어도 영원히 고려 사람이다. 저는 늘 궁금했어요. 왜 할머니가 가끔 외국어 같은 단어들을 쓰셨는지, 왜 바다 건너 사람들 이야기를 하셨는지. 이제야 알게 된 거예요. 제 할머니는 한국인이셨어요. 그녀의 가족은 수백 년 동안 오키나와에 살았지만 결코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렇다면 저도 한국인이었던 거예요. 저는 다락방에 몇 시간이나 앉아 있었어요. 비취패를 손에 쥐고 그 책을 계속 읽으면서요. 제 인생의 모든 것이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오키나와에서 발견한 황금인장은 단순한 유물이 아니었어요. 제 가족의 역사를 증명하는 증거였던 거예요. 저는 한국의 보물을 우연히 발견한 영국 교수가 아니었어요. 제 뿌리를 다시 찾아낸 한국인의 후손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저는 아직 몰랐어요.
이 진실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불러올지 말이에요. 할머니의 한국 가계도를 발견하고 일주일쯤 지났을 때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먼저 어떤 사람들이 저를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어두운 코트를 입고 제 집 밖에 세워둔 차 안에 앉아 있었어요. 제가 대학교까지 걸어가면 그들도 뒤에서 따라왔고 제가 가게에 가면 거기에도 나타났어요. 그 다음에는 전화가 이상한 시간마다 울렸어요. 전화를 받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끊어버리는 거였어요. 저는 겁이 났지만 최대한 평소처럼 행동하려고 했어요. 수업에 나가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죠. 하지만 속으로는 늘 불안했어요. 어느 날 저녁 집에서 시험지를 채점하고 있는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어요. 밖은 이미 어둑어둑해졌고 창문으로 내다보니 값비싼 양복을 입은 남자 두 명이 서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어요. 콜린스 교수님, 저희가 교수님과 이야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머리가 센 나이든 남자는 차가운 눈빛을 하고 있었고 젊은 남자는 검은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어요. 두 사람 다 아주 진지한 표정이었어요. 우리는 일본 대사관에서 왔습니다. 교수님의 최근 오키나와와 서울 방문에 대해 들었습니다. 제 속이 울렁거렸어요. 서울 이야기는 아무한테도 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들은 제 허락도 없이 거실로 들어와 앉았어요. 나이든 남자는 제 소파에 마치 자기 집인 것처럼 앉았어요. 교수님, 오키나와에서 흥미로운 걸 발견하셨더군요. 흥분되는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어떤 것들은 그냥 땅속에 묻혀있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어요. 젊은 남자가 가방을 열었어요. 안에는 제 발굴 현장에서 찍힌 사진들이 있었고 서울공항에서 이 교수님을 만나는 제 모습도 있었어요. 심지어 다락방에서 물건을 살펴보던 제 모습까지 사진으로 찍혀 있었어요. 우리는 교수님이 하고 있는 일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나이든 남자가 말했어요. 교수님의 가계도도 다 알고 있어요. 제 온몸이 차갑게 식었어요. 그들이 몇 주 동안 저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원하는 게 뭐죠? 제가 물었어요. 교수님이 발견한 걸 잊으시길 바랍니다. 한국 교수들과 접촉도 그만두세요. 그냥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면 돼요. 나이든 남자가 몸을 앞으로 숙이며 목소리를 낮췄어요. 차갑고 위협적인 목소리였어요. 교수님, 가족을 생각하세요. 직장을 생각하시고 미래를 생각하세요. 어떤 비밀들은 알면 위험한 겁니다. 그들이 떠난 뒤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집안을 밤새 걸어다니며 생각했어요. 그 사람들은 저를 협박한 거였어요. 한국 보물에 대해 침묵하라고요. 하지만 침묵은 잘못된 선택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교수예요. 제 일은 진실을 찾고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일이에요.
어떻게 제가 황금 인장을 발견하지 않은 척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제 한국 조상들을 잊을 수 있겠어요? 사흘 뒤 모든 걸 바꿔놓을 일이 벌어졌어요. 아침에 식사를 하고 있는데 뒷문에서 누군가 조심스럽게 노크를 했어요. 이상했어요. 대부분은 앞문을 사용하니까요. 문을 열자 한 노인이 서 있었어요. 아주 마른 체구에 낡은 갈색 코트를 걸치고 있었어요. 머리는 하얗게 세었고 얼굴에는 주름이 가득했지만 눈빛은 날카롭고 총명했어요. 콜린스 교수님, 꼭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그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누가 지켜보고 있는 건 아닌지 살피는 듯 했어요. 제 이름은 박도원입니다. 예전에 일본 정부에서 일했어요. 저는 40년 동안 비밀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늙었고 진실을 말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를 주방으로 안내했어요. 그는 식탁에 앉아 작은 가방을 열었어요. 안에는 수십 장의 오래된 문서와 사진들이 들어있었어요. 저는 40년 동안 일본 국립문서보관소에서 일했어요. 정부가 숨기고 싶어 하던 문서들을 봤죠. 일부를 몰래 복사해서 보관했습니다. 그는 문서들을 제 식탁 위에 펼쳤어요. 저는 손이 떨리며 그것들을 들여다봤어요. 문서에는 일본 정부가 오래전에 내린 지시들이 적혀 있었어요. 류큐에서 모든 한국 지명을 제거할 것, 한국 책과 기록을 모두 파기할 것 같은 내용이었어요. 류큐에 살던 한국인 가계들의 명단도 있었는데 많은 이름 옆에는 처형됨 또는 강제 추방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중 한 문서의 제목은 류큐 한국인 문제의 최종 해결이었어요. 한국인 지도자들을 모두 죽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강제로 일본인으로 동화시키겠다는 계획이 적혀 있었어요. 사진도 있었어요. 흑백 사진 속에는 일본 군인들에게 총살당하는 한국인 남자들의 모습, 불태워지는 한국 책들, 허물어지는 한국 사찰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강씨 가문이라는 이름이 적힌 명단을 발견했어요. 그 아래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300명 제거됨. 모든 기록 파기됨. 제 할머니의 가문이었어요. 300명의 제 친척들이 살해당한 거였어요. 박 노인은 제가 문서를 읽는 동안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제가 젊었을 때 처음 이 문서들을 봤습니다. 너무 두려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하지만 언젠가 누군가는 진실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 몰래 복사해 숨겨둔 겁니다. 제 식탁 위에 펼쳐진 증거들은 일본이 어떻게 고려가 류큐를 지배했던 흔적을 지우려 했는지 보여주고 있었어요. 수천 명의 한국인을 죽이고 역사 기록을 파괴했던 거예요. 하지만 그들이 다 지우진 못했어요. 지하에 있던 황금 인장은 못 찾았고 할머니의 가계도도 남아 있었어요. 이 문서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박 선생님께 물었어요. 그는 피곤하고 늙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그건 교수님께 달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85살이에요.
오래 살지 못할 겁니다. 누군가 이 이야기를 곧 세상에 알리지 않으면 영영 묻혀버릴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서재에 홀로 앉아 증거들을 바라봤어요. 오키나와의 황금인장, 할머니의 가계도, 박 선생님이 가져온 일본 정부의 비밀 문서들. 저는 선택을 해야 했어요. 모든 걸 덮어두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일본 대사관 사람들은 저를 가만히 두겠죠. 제 삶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진실을 세상에 알릴 수도 있었어요. 고려가 일본의 일부를 지배했던 증거와 일본이 그것을 감추기 위해 수천 명을 학살했다는 사실을요. 저는 그렇게 두려움 속에 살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컴퓨터를 켜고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어요. 어떤 위험이 닥치더라도 진실을 세상에 알리겠다고요. 사흘 동안 밤낮 없이 컴퓨터 앞에 앉아 영상을 만들었어요. 오키나와에서 발견한 황금인장, 할머니의 가계도, 그리고 박 선생님이 건네준 일본 정부의 비밀 문서를 담았죠. 제목은 한국과 일본에 관한 숨겨진 진실이었어요. 저는 숨을 고르고 업로드 버튼을 눌렀어요. 몇 시간 만에 모든 게 달라졌어요. 전 세계 기자들이 전화를 걸어왔고 영상은 첫날 100만 뷰를 기록했으며 일주일 만에 5천만 명이 보게 됐어요. 사람들은 충격과 분노에 빠졌고 일본이 이렇게 오랫동안 역사를 숨겨왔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어요. 검은 양복의 사람들이 다시 찾아왔지만 이번엔 기자들과 카메라가 함께였어요. 이제 그들은 저를 위협할 수 없었어요. 서울의 이 교수님은 기쁜 목소리로 말했어요. 교수님, 해내셨어요. 한국 정부가 일본의 사과를 요구하고 있고 학자들이 교수님 자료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2주 뒤 대만의 강성민 선생님에게서 이메일이 왔어요. 제 할머니와 같은 강씨 가문의 후손이라는 분이었어요. 사흘 뒤 그는 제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교수님의 할머니는 제 사촌이십니다. 우리의 증조할아버지가 바로 류큐의 한국 사령관 강윤석 장군이에요. 그는 낡은 가죽 가방에서 작은 두툼한 책을 꺼냈어요. 이건 강윤석 장군의 친필 일기입니다. 800년 전 장군께서 류큐에 처음 오셨을 때 쓰신 기록이에요. 저는 일기를 조심스레 펼쳤어요. 희미하지만 읽을 수 있는 글자들에는 3,000명의 한국인을 이끌고 바다를 건너 새로운 고려를 세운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요. 장군은 왕에게서 류큐 총독으로 임명받았고 학교와 관청을 세우며 한국 문화를 지켜냈다고 기록돼 있었어요. 이 일기가 교수님의 발견을 완벽히 증명합니다. 강 선생님이 말했어요. 저는 눈물이 났어요. 제 조상은 고향을 그리워하면서도 바다 건너 고려의 영토를 넓힌 자부심을 남기셨던 거예요.
6달 뒤 저는 옥스퍼드 강당에서 500명의 학생들 앞에 섰어요. 한국은 결코 약소국이 아니었습니다. 국경 너머까지 다스릴 힘이 있었죠. 저는 황금 인장과 가계 문서, 강윤석 장군의 일기를 보여주며 제 한국인 혈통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러워하게 된 이야기를 전했어요. 강의가 끝난 뒤 한 한국인 유학생이 말했어요. 교수님, 제 이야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국에서 공부하면서 처음으로 한국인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날 밤 저는 대만의 강 선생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할머니는 결혼하면서 성을 콜린스로 바꾸셨지만 이제는 우리의 뿌리를 기려야 하지 않을까요? 6달 뒤 제 이름은 리처드 강 콜린스로 바뀌었어요. 연구실 벽에는 황금인장, 할머니의 비취패, 그리고 강윤석 장군의 일기가 걸려 있었어요. 매일 그것들을 보며 저는 깨달아요. 저는 단순한 영국 교수가 아니라 800년 동안 정체성을 이어온 한국인의 후손이라는 걸요. 진실은 모든 걸 바꿨어요. 역사책을 바꿨고, 나라 사이의 관계도 바꿨고, 무엇보다 저 자신을 바꿨어요. 저는 배웠어요. 위험하더라도 진실을 말하는 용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모든 가문에는 역사와 이어진 이야기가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은 결코 작은 나라가 아니었어요. 한국은 제 뿌리였고, 저는 이제 그 이야기를 다음 세대에 전할 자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지금 황금인장은 서울 박물관에 전시돼 수백만 명이 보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발견한 진짜 보물은 금이 아니었어요. 그 보물은 바로 제가 누구인지 알게 된 진실이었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